안녕하세요. 매매 잘 하셨나요? 오늘은 시장이 좋은 것도 아니고 안 좋은 것도 아니고 좀 애매한 느낌이었는데요. 그래도 연휴 전에 버티기만 한 것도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잘 해놓으시면 마법 같은 행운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저는 연휴 전이라 보유 종목들만 대응하고 신규 매매는 가급적 많이 하지 않아서 오늘 두 종목만 매매 대응을 했는데요. 이 중에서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만 말씀드릴게요. 이 회사는 어제 석유화학 및 정밀화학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이수 엑사켐을 흡수 합병하면서 생산 및 유통의 일원화로 시장 경쟁력을 강화하겠다고 밝히면서 이렇게 상한가에 들어갔는데요. 전 요즘 시장이 그다지 좋은 건 아니니까 단타로는 상한가를 간 종목들을 우선 먼저 봐요. 그런데 어제 이 종목이 거래대금이 무려 3천억 넘게 터져서 오늘 여기서 더 추가로 올리기는 쉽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꼭 지켜주는 자리를 확인하고 매수하려다가 오전엔 매수 타이밍을 놓치고 오히려 오후에 매매해서 수익을 챙겼어요. 분봉으로 매매 내역을 보시면 이 종목이 아침에 1.97%밖에 갭이 뜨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올리는 척 하다가 쭉 내려오길래 쌍바닥이 확인이 되면 매수하려고 했는데 여기서 바로 이렇게 다시 급등시켜서 매수를 못했어요. 그런데 전고점을 살짝 넘겼다가 또 다시 이렇게 쭉 흘러내려오길래 차트만 따로 열어놓고 수시로 지켜봤더니 마이너스 6.71%까지 빠지더라고요. 그런데 이때 시간도 10시 반 정도 돼서 매수를 안 했어요. 그리고 점심 먹고 와서 봤더니 살짝 이렇게 올라오면서 휴게소 자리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저점을 다시 깨면 빠르게 손절한다고 생각하고 24만원대 주식이니까 여기서 100주만 매수를 했어요. 그런데 역시 이렇게 쭉 상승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종가인 25만 3천원에서 매도를 할까 했는데 이러면 제가 수익률이 5%가 안 돼서 25만 5천원에 50% 미리 매도 대기를 걸어두었는데 이렇게 좀 흔들기는 했지만 다시 올려서 여기서 체결이 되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 시가를 다시 돌파하지 못하고 내려오길래 제가 내일 매매를 못해서 나머지는 여기서 전량 매도 처리했어요. 오늘 종가는 마이너스 0.2%로 마감했죠. 이 종목은 아침에 여기서 매수를 못해서 좀 아쉬웠는데 그래도 오후에 매매를 잘해서 수익으로 잘 마감했어요. 그 다음에 시장 특징주 좀 보겠습니다.
오늘 동전주를 제외하고 세 종목이 상한가에 갔는데요. 이 중에서 고려제강만 말씀드릴게요. 스프링 와이어, 비드 와이어를 비롯해서 고부가가치 제품인 하이로프 제품 등을 만드는데요. 특수 선재 2차 가공업체 중 생산 능력과 판매 실적 모두 국내 최대 기업이죠. 자회사의 초전도 가속관 개발 소식에 오늘 이렇게 상한가까지 갔는데요. 언론에 따르면 고려대학교 세종 캠퍼스와 이 회사의 자회사인 KAT가 1.5GHz 초전도 가속관 개발을 완료했다고 밝혔는데요. 이 가속관은 절대 온도 4K 또는 2K에서 빔을 가속시키는 장치로 이번 개발로 인해 가속기에서 시간당 많은 빔을 가속화시키는 것이 가능해져서 향후 국내외에서 개발되는 초전도 가속기에 활용이 가능할 것이라고 하는데요. 지난 연말에는 중국 상하이 방사광 가속기 연구소의 극저온 테스트에서도 성능 합격 판정을 받아서 국제적 승인을 받는데도 성공했다고 하죠. 일봉을 보시면 지난 8월에 초전도체 관련주로 크게 시세를 준 이후 이렇게 내려와서 거래량 없이 계속 횡보를 했었는데요. 오늘 좋은 소식으로 다시 불을 뿜었죠. 거래대금은 710억 넘게 나왔고 분봉을 보시면 아침에 보합에서 시작해서 조용히 야금야금 이렇게 우상향하다가 11시 넘어서 갑자기 23% 넘게 급등시켰다가 내려와서 21선 아래까지 조정을 주고 다시 상승시켜서 오후 2시 넘어서 이렇게 상한가에 말아 올렸죠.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 지켜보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 우리 시장 좀 잠깐 보겠습니다. 미 증시가 파월의 매파적 발언에도 기업들의 실적 호조에 힘입어 강보합으로 마감했는데요. 우리 시장은 연휴 전에 힘을 내보려는 모습이었죠. 코스피는 갭상승으로 시작해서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매수세에 2609포인트로 마감했고, 코스닥도 갭상승으로 출발해서 오전엔 좀 상승하는가 싶었는데 기관들이 오후 내내 매도 물량을 쏟아내면서 이렇게 윗꼬리를 달고 내려와서 811포인트로 마감했죠. 오늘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저는 내일 가족들과 해외여행을 가서 내일은 영상을 못 올릴 예정이에요. 그러니 건강하고 즐거운 명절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저 몰래 로또 1등도 맞으시기 바랍니다. 물론 따로 연락을 한번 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저는 건강히 갔다 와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